갈축무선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앱코 교체축 유무선 블루투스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는 뛰어난 타건감과 편리한 무선 연결을 동시에 누릴 수 있어 게이밍과 작업 모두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Artlist.io.
갈축 특유의 부드럽고 쾌적한 키감으로 오랜 시간 타이핑하거나 게임을 즐겨도 손목 피로감이 적고 빠른 반응 속도와 안정적인 블루투스 연결로 끊김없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교체축이 가능해 개인의 취향에 맞게 키감을 조절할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럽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무선의 자유로움과 유선의 안정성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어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업그레이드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